제가 불과 이십 분 전만 해도 가볍게 오늘 기말고사를 마친 후에 기분 좋게 한잔하면서 귀가를 하려고
아, 사진 찍으면 내가 찍으려고 그랬는데.
아니죠.
했는데 지금은 이미 시츄에이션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.
이게 동영상.
예, 저보다도 더 학교 생활을 많이 오래 하셨던 선배님들, 그리고 또 저보다 더 좋은 직장에서 각자의 위치에서 더 역량을 발휘하시는 우리 선배 원우님들도 많이 계신데, 제가 이렇게 좀 뭐랄까 급작스럽게 과대표를 맡긴 했는데, 제가 사실 맡았던 이 포부 이상으로 좀 열심히 하고 싶고 한 이게 제 의지만으로 되는 것보다는 우리 원우님들 한 분 한 분께서 우리 서로 스스로 같이 만들어가는 어떤 우리 사 학기 이 년 동안에 우리가 인생에서 굉장히 저 보람되고 알찬 시간이라고 그걸 생각한다면은 그게 아마 우리 한 분 한 분께서 같이 노력해서 만드는 게 우리 추억이 아닐까, 저는 그런 생각을 한 지금 이십 분 동안 나름대로 고민을 해봤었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우리 가정과 우리 학업과 우리 앞으로 남은 학기 또 우리 졸업을 또 마-, 앞두고 계신 우리 선배님들 계십니다. 우리 모든 분들의 건강과 앞날을 위해서 제가 건배를 제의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모든 것을 위하여!
근데 우리 저 대표님 벌써 뒤에 스텝이 있네. 잘 찍는 거, 잘 찍는 거 봐. 스텝 있어.
여기 여기 스텝 스텝 세 개 세우는데 벌써?
너무 잘 찍는 거야. 어. 네, 스텝 있어 봐.